부남과 잤다가 적발돼 여전히 순진한 척 했던 여배우 TOP 9. 불륜은 한국 사회에서 여전히 뜨거운 논란을 일으키는 주제다. 특히 연예인들의 불륜 스캔들은 대중의 관심과 비판을 한 몸에 받으며 그들의 태도가 화제의 중심이 되곤 한다. 1. 황수정 청순 이미지의 몰락, 피해자 코스프레. 1990년대 후반 드라마 허준에서 예진아씨 역으로 청순한 이미지의 대명사로 떠오른 황수정은 연기력과 외모로 톱스타 반열에 올랐다. 하지만 2001년 그녀의 인기는 한순간에 무너졌다. 필로폰 투여 혐의로 체포된 것도 모자라 유부남 강정훈과의 동거 및 마약 공유 사실이 드러나며 충격을 안겼다. 황수정은 수사 과정에서 체험죄인 줄 알았다며 마약 사용을 부인하고 피해자처럼 행동했다. 또한 강정훈과의 관계에 대해 진정한 사랑이었다고 주장하며 순진한 척 논란을 키웠다. 대중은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와 이중적인 삶의 괴리에 배신감을 느꼈고 그녀의 커리어는 큰 타격을 입었다. 이후 2007년 소금인형으로 복귀했지만 과거의 논란은 여전히 그녀를 따라다닌다. 2. 이은경 이혼 전 불륜 의혹 눈물로 호소. 1987년 데뷔와 함께 청순한 외모로 주목받은 이은경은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빠르게 스타덤에 올랐다. 그러나 1990년대 후반 그녀는 전 남편과의 이혼 과정에서 배우 이진우와의 불륜 의혹으로 화제에 올랐다. 이은경은 친한 동료일 뿐이라며 관계를 부인했지만 이혼 직후 이진우와 재혼하며 의혹을 증폭시켰다. 한 방송에서 그녀는 전 남편의 외도와 경제적 어려움을 눈물로 호소하며 피해자 이미지를 강조했지만 전 남편과 그의 매니저가 불륜은 이혼 전부터 시작됐다고 폭로하며 상황이 반전되었다. 이은경의 감성적인 호소는 오히려 진실을 덮으려 했다는 비판을 받았고 그녀의 이미지는 큰 손상을 입었다. 현재 이진우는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지만 이 사건은 여전히 논란의 중심이다.